안녕, 베리아또입니다. 여름에 섹시하게 탄 그런 태닝된 피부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여름에도 불구하고 하얗고 투명한 피부를 좋아하세요? 저는 섹시한 그런 태닝 피부가 안 어울려요. 그리고 중요한 건 잘 안 타요. 빨갛게 익어버리는 <laughs> 그런 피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덜 타려고 노력을 하고, 저는 하얗고 투명한 그런 피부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스킨케어, 그리고 또 집에서 해야 되는 홈 케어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오늘 요즘 이렇게 더운 날에 하얗고 투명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나이트 케어 4단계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까요? 뿅! 먼저 지금 제 상태, 피부 상태 한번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지금 제 피부가 이제 막 씻고 나오고 이제 머리까지 싹 다 샴푸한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여기 안에 있는 피지들, 블랙헤드와 이 화이트헤드들이 여름에는 모공을 뚫고 막 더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피지 케어부터 해줘야 돼요. 아마 지난 영상에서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블랙헤드 제거하기 괜찮은 클렌징 오일이라고 해서 제가 BRTC 이 클렌징 오일 소개시켜드린 거 기억하시죠? 클렌징 오일을 적당량을 이렇게 좀 이렇게 펌핑을 해서 특히 코, 턱 여기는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도요, 모공이 열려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피지 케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클렌징 할 때 그때 사용해도 되고, 세안하고 나서 좀 모공이 열려있을 때 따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마사지를 해줬으면 빨리 세안을 해줘야 돼요. 세안하고 올게요. 다음은 이제 좀 각질을 조금 더 정리를 해줘야 돼요. 피지 관리를 해줬으니까 각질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각질 제거는 요거 필링 패드로 해주고 있어요. 요 제품은 제가 써봤는데 제 동생도 너무나 좋아해요. 이렇게 패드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집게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떼어내서 내가 하나하나씩 사용하기 좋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엠보싱 면이 있고 이쪽은 부드러운 면이에요. 엠보싱 면을 이용해서 피부결을 따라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게 또 비타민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필링이 되잖아요. 필링도 되고 이렇게 각질을 정리를 해주고, 분명히 씻었는데도 살짝 이 더러움이 묻어나는 건 왜일까요? 반대편 부드러운 면 있죠? 반대편 부드러운 면으로 한번 다시 이렇게 피부 정리를 해줘요. 이렇게 해서 피부를 비타민 성분이 빨리 들어가라 들어가라 하얘져라 하얘져라. 요게 저 같은 경우는 좀 아깝다 싶으면 패드를 가지고 팔꿈치 있죠? <laughs> 여기도 되게 무릎, 팔꿈치 이런데 요즘은 좀 많이 노출이 되니까 쓰고 아직 좀 비타민 성분이 남아있다, 패드가 좀 촉촉하다 싶으면 여기도 팔꿈치도 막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냥 버리지 마시고 팔꿈치도 한 번씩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저만의 <laughs> 팁. 다음은 앰플인데요. 토너를 안 발라도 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토너 따로 안 발라도 지금 이 패드 때문에 패드를 한번 피부를 정리를 해놔서 토너 바른 것처럼 상당히 촉촉해요. 보세요. 그쵸? 당기는 게 없어요. 이제 비타민 앰플, 이 제품 이렇게 보게 되면 비타민 앰플인데요. 얘는 원래 이렇게 스포이드로 들어있는 게 아니라 뚜껑으로 덮어져 있고 스포이드가 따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짝 노리끼리 해요. 정말 이게 비타민이 들어있다 이렇게 보이시지 않나요? 그래서 좀 얘가 잡티 있는 고민되는 부위에 살짝씩 발라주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이어서 사실 앰플 사용하는 것 자체가 살짝 부담될 수도 있는데요. 이 앰플이 그렇게 무겁거나 끈적이는 그런 앰플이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끈적거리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가볍게 바르기에도 좋고, 그리고 스포이드 자체가 되게 짧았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가득 바르더라도 얼굴 전체적으로 다 바르고도 여유있게 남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있는데 요거는 바로 슬리핑 패드입니다. 이건 아마 제 블로그에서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지금 리뉴얼된 제품이거든요. 원래는 이런 말랑말랑한 재질이 아니라 옛날 치약 같은 그런 이렇게 되게 짜서 써야 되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요렇게 좀 말랑말랑하게 바뀌었어요. 이 제품이 리뉴얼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인기가 있기 때문에 제품도 리뉴얼되고 더 리뉴얼되면서 더 좋아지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 슬리핑 팩도 저랑 제 동생이 정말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보게 되시면 여기에 이렇게 크림 타입의 마스크인데요. 여기 안에 잘 보이시려나? 여기에 있는 동글동글한 것이 이 비타민 덩어리. 그래서 이거 정말 좋아해요. 화장 잘 받아야 될 때 있죠? 화장 잘 받아야 될 때 전날 밤에는 이 슬리핑 마스크를 꼭 해주고 자요. 이렇게 끈적이지 않는 슬리핑 마스크라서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화장도 잘 먹고 그리고 무엇보다 비타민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루 종일 자외선 많이 받고 칙칙해져 있었던 그런 피부가 잠자는 동안 좀 많이 뽀얘지겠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쓴 제품이고 지금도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건 얼마 전 또 공병 후기도 제가 올린 거 블로그 한번 보러 오세요. 자, 이렇게 4단계까지 딱 끝나니까 얼굴에 물차 오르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고 이제 꿀잠 잘 거예요. 요즘에 너무 더워서 쉽게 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열대야잖아요. 그런데 피부만큼은 꿀잠 잔 것처럼 할 수는 있겠죠? 저와 같이 이렇게 나이트 케어 4단계를 통해서 조금 더 밝고 환한 피부, 그리고 푹 잔 듯한 꿀 피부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다 기재해 둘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더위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바이!